오늘은 하나투어가 어, 새로 선보이는 어, 홈페이지 그리고 모바일 버전 어, 개편한 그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피씨 버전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한번 설명을 어떻게 바뀌었고 어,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또 좀 부족한 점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 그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하나투어 닷컴으로 기존 그 유알엘은 똑같고요. 물론 다르면 안 되겠죠. 자, 전반적인 디자인은 어, 하얀색 위주로 해서 깔끔해졌다는 게 예, 특징이네요. 깔끔해졌고 그 다음에 하나투어 고유의 핑크색, 예, 핑크색 유지했고 그래서 정체성을 예, 잃지 않았다는 건데, 딱 이렇게 첫 화면에 들어와서 보시면 어, 전반적으로 첫 화면이 좀 단순화됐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이 년 동안 공들인 작업의 결과라고, 결과냐라고 한번 오해하실 수는 있지만 여기 핵심, 예, 여기, 어, 왼쪽 카테고리 선택하는 여기에 모든 것들이 담겼습니다. 그래서 딱 첫 화면을 보시기에는 약간 어, 좀 단순화돼서 심심하지 않냐 하는데 요 기능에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어, 다양한 강력한, 예, 막강한 그런 컨텐츠가 이번에 선을 보였다는 거를 좀 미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한번 대, 대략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 로그인, 회원가입, 고객센터 카테고리 있고요. 마이 메뉴, 예약 내역, 장바구니 메뉴까지 기본적으로 예약할 수 있는 툴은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고객님 어떤 여행을 꿈꾸시나요? 여기 보시면 패키지 선택할 수 있는 카테고리, 그 다음에 항공권, 항공권 선택할 수 있는 카테고리, 항공권도 이제 왕복, 편도, 다구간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목적지와 출발지, 기간, 그 다음에 그 여행자 몇 명인지, 그 다음에 직항 여부까지 구체적으로 돼 있고요. 호텔 카테고리에 들어오면 어디로 떠나세요 했을 때 여기 이제 떠나는 목적지 입력 여기 딱 누르시면 어, 동남아, 일본, 남태평양, 중국, 미주, 유럽 등등 해서 국내까지 다양한, 어, 여행지들이 이렇게 선택, 클릭 한 번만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패키지 한번 볼게요. 패키지 보면, 어, 패키지 여기 딱 그 검색할 수 있는 누-, 난을 누르면 따로 키보드 없이도 예약을 할 수 있게끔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미주 쪽을 한번 눌러보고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번 눌러보고 어, 김포랑 인천 출발이 있는데요. 여기 김포 이제 인천 출발하고 여행 시작일은, 어, 한번 대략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사월, 아, 사월은 좀 그렇고 오월 사일 선택 예를 들어 하시고 그다음에 패키지를 검색하면, 어, 누르면 바로 이렇게, 예, 뜹니다. 속도는, 어, 저희가 촬영하는 장소의 와이파이 속도가 그다지 좋은 상태는 아니어서 굉장히 빠르다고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전반적인 속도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패키지 상품이 나오죠. 뭐 삼백만 원짜리, 뭐 이렇게 우리끼리 단독 여행, 그 다음에 세미팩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우스, 이거는 그 굉장히 그 고급 럭셔리 상품이죠. 예, 요런 상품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여기서 보면 특징이 항공 포함이냐, 항공 별도 또는 단체냐, 단독이냐, 행사까지, 단체 행사냐, 단독 행사냐, 요거까지 바로 곧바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이 추가됐습니다. 굉장히 편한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특징은 뭐냐면, 어, 굳이 뒤로 가기를, 여기 뒤로 가기를 안 눌러도 기존 여기서 곧바로 자신이 원하는 선택, 여행 기간, 뭐 프로모션, 가격, 예, 가격대, 그다음에 뭐 이렇게 가격대가 나와 있죠. 그다음에 상품 브랜드, 이거 이제 브랜드는 뭐 제우스는 말씀드린 대로 그 럭셔리 상품, 그다음에 우리끼리 가는 그 소규모 단체, 현지 투어, 또 투어텔, 그다음에 여행 구성원, 이렇게 투어 조건, 예, 투어 조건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이드 경비 없는 거, no option, 아니면 가이드 포함, 테마는 어떤 테마냐, 이렇게 뒤로 가기를 굳이 안 눌러도, 어, 그 쉽게 기존 페이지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한번 다시 첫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패키지는 그렇고요. 항공을 볼게요. 항공 다구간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다구간 선택할 수 있는 거. 출발지, 도착지, 날짜, 출발지, 도착지, 날짜, 이렇게 해서 경유편에 대한, 예, 구간 추가, 경유편을 두 번 경유, 한 번 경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보통 선택을 디테일하게도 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이 돼 있고요. 또 밑에 보시면 최근 검색했던 거, 아, 내가 좀 전에 검색했던 게 좋았는데 라고 바로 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편의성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뒤로 가기가 버튼을 굳이 안 눌러도 곧바로 곧바로 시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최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호텔 카테고리를 또 보면 호텔 어디로 떠나세요? 공란을 누르면 지역별, 도시별 다 나와 있고요. 대륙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체크인 할 수 있는 날짜, 체크아웃 할 수 있는 날짜 나와 있고, 그래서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한번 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미국 엘에이에, 예, 엘에이를 선택하시고 체크인은 언제 하실 것이냐, 뭐 오월 한 사일 정도로 하고, 어, 체크아웃을 한 오월 십육일로 해서 검색을 해보고요. 성인 두 명 해서 선택 완료하면 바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 와이파이 속도가 조금 느려서, 예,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한데, 자, 숙소 검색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성질이 급해서. <laughs> 자, 보시면, 어, 호텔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요렇게 검색이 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보면, 어, 이렇게 호텔들이 뭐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숙소 종류, 예, 그 다음에 숙소 뭐 호텔이냐 레지던스냐 뭐 리조트냐, 숙소의 등급, 그다음에 호텔의 브랜드, 어, 부대시설, 객실 편의시설 너무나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점을 어, 말씀드리고, 이것 또한 좀 특징이지 않냐 싶고요. 어, 호텔명을 바로 또 여기다 입력을 하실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호텔 또 카테고리도 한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 외에 뭐 가장 위 카테고리에는 어 뭐 여기 굳이 안 들어가도 일단 여기 좌측의 메뉴바에서 모든 것을 검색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자, 하나투어가 이 년여에 걸쳐서 새로 개발해서 사월 이십일 날짜로 새로 선보인 어, 새로운 그 홈페이지, 이거 모바일 버전도 똑같습니다. 예, 요거 한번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